몇 년 전 초등학교 은사님을 찾고 싶다는 의뢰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분께서는 시골에 살고 계셨는데 초등학교를 잠깐 다니다가 부모님께서 학교에 보내주지 않아 다닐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때 선생님께서 집으로 찾아와 부모님과 면담을 통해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 공부를 열심히 해서 현재는 나름 탄탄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고, 시간이 지나 그때 그 초등학교 선생님을 찾아뵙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 초임 선생님이어서 아직은 정정하실 거라고 판단하고 계셨지만 시간이 많이 지난 관계로 알고 있는 정보로는 당시 초등학교와 존함밖에는 없었고, 확인해보니 초등학교는 폐교한 상태여서 남아있는 자료가 없었습니다. 정보가 없어 사실상 찾는 것이 불가능했지만 저와 상담 중에 예전에 살았던 곳이 생각이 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 주소는 아직 존재하는 주소였고, 그렇다면 시도해 볼만하다고 판단되어 도와드렸습니다. 다행히 선생님과 연락이 되어 만나 뵈었고 아직도 기억하고 계셨다며 정말 고맙다고 연락을 하셨습니다. 저에게도 뿌듯한 순간이었습니다. 보통 과거 주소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지 않으시는데 상담하다 보면 주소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찾고 싶다면 이 영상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